야, 이 체크리스트가 왜 중요하지 알아? 왜? 소비자분들이 체크리스트를 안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이 부분을 이제 체크리스트 안 하고서는 그냥 지나가잖아. 이거를 예를 들어서 누구한테 따지냐? 아, 인테리어 업체한테 얘기해. 왜 이걸 몰랐냐라고 얘기해. 아, 나 몰랐다라고 얘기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그럼요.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하냐? 총체적 <laughs> 난국이 되는 거야. 형님, 응. 음. 뭐 하고 있어? 오늘 이제, 짜잔. 그게 뭐야? 공사 점검 체크리스트라는 거야. 뭐또 어디 큰데 공사해? 아니, 이게 뭐냐면은, 공사를 시작할 때, 음. 업체들이나 아니면 이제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 음. 그런 분들 이제 체크리스트를 확인해서 자기가 인테리어 할 것들, 그리고 자기의 집의 상황들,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가 있잖아. 어. 그것들을 체크해가지고, 공사 내용을 정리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야. 와, 그러면 그거 음. 하나만 있으면 사실상 인테리어 준비가 끝나겠네? 그렇죠. 이게 사실은 다른 데에서도 많이 있긴 있어. 음. 하지만 이거는 내가, 대학교에서도 어. 내가 강의를 뭐 3년 이상 했고, 음. 그리고 이제 한샘에서도 했어, 음. LX에서도 했어, 그리고 이바트에서도 했었지. 어, 그렇게 많이 했어. 어, 그 업체들에서 어떻게 공사를 해야 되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음. 이제 공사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소통을 해서. 좋은 작품을 만들 것인지를 강의를 했었단 말이야. 나도 이제 공사를 되게 오래했고 천세대 넘게 인테리어를 했었잖아. 그 어, 그러니까 이제 나름대로 이제 노하우가 축적이 됐단 말이야. 음. 인테리어를 항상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십년년 동안 어떻게 보면 이제 다변화하면서 음. 그 안에서 이제 새로운 공법이나 아니면 새로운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음. 몰딩을 어떻게 마감을 하는가. 음. 근데 이제 몰딩을 하기 위해서는 밑바탕이 어떻게 돼야 되는데 밑바탕을 확인하는 것까지 이 체크리스트에 다 있다는 거지. 야, 그러면 음. 그거 우리 이제 드디어 스위치를 하는 거야? 그거랑 돈 받고 이제 파는 거야? 아니야. 근데 이게 어? 왜 그러냐면은, <laughs> 이게 왜그러냐고 사실은 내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 이거를 공개를 할까 말까. 어, 근데 내가 보니까 인테리어를 하면서 연락이 되게 많이 와. 고통을 음. 되게 많이 받고 있어, 사람들이. 음. 이 체크리스트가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다 보니까, 음. 어, 이 체크리스트가 있으면 그 정도로 고통은 받지 않았겠다. 음. 그 업체 분들도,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고객분들도, 클라이언트도 이 체크리스트로 잘 합의해가지고, 협의해가지고 설명을 하고, 음. 그 다음에 정리를 해놓고서는 견적을 다 받아가지고 실행을 했으면, 음. 그러면 좀더 나았지 않았을까. 음. 그리고 이제 그 많은 자재들이 낭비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아, 그러니까형 그게 이제 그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만 참고하시는 게 아니라, 음. 또 이제 그 인테리어 공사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걸그 업체분들, 어. 디자이너분들, 왜냐면은 그분들도 놓치는 게 많아. 가스배관을 깜빡한 거지, 견적이나 여러 가지로. 왜냐면 음. 난 인덕션 쓰는데, 왜 가스배관이 나와 있냐고 아, 정리를 아, 철거를 해야 되잖아. 음. 그런 것들에 대한 세세한 체크리스트, 주방이 있는데, 주방에서 철거를 하는데, 거기 비디오폰이 하나 있거든. 음. 그거를 철거를 그냥 해버리는 경우가 있어. 얘기를 안 해가지고. 어... 그런 체크리스트들이 다 있어. 왜냐하면 그런 고객이 거기다 체크리스트에 선택을 하면은 비디오폰 살리면 되는 거야. 그걸 보고 모든 걸다할수 있는 거지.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어때? 자원이 두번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 돈도 아낄 수 있고 음... 싸우지도 않아도 되고. 어... 어, 그럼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겠지. 음... 또 이게 내용이 100개가 넘어 체크리스트가 좀 많아. 100개? 어, 왜냐하면은 현관이라는 부분별로 봤을 때도 체크리스트가 너무 많거든. 현관 같은 경우에 문짝에 뭐뭐 달려있어. 도어락 있지, 스토퍼 있지, 도어체크 있지, 가운데 경이 있지, 그리고 우유통도 있지, 그리고 안에 있는 필름도 있지, 여러가지 체크리스트가 있잖아. 어, 그런 체크리스트에 눈만 해도 어마어마한 게 많이 달려있다는 거야. 그렇게 체크리스트가 많기 때문에, 어, 100개가 넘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중요한 거, 그니까 나머지는 다 이해할 수 있겠지만은, 어, 잘 이해가 안될것 같은 거는 내가 아주 자세하게 오늘 설명을 부위별로 해줄 거야. 어, 그러면, 음. 근데 그 체크리스트를 형이 공개해 줄 거야? 어, 공개해 줄 거야. 완전 공개해 드릴 거야. 다 그냥 무료로 공개해 드릴 거야. 모든 부분들이 평화와 행복으로 음. 공간 디자인, 공간 인테리어를 할수 있도록. 어. 야, 어. 형이 그 대한민국 인테리어 유토피아를 이제 실현하는구나. <laughs> <시작하는> <laughs> 어, 근데 이제 방법이 있어. 이거 그냥 어떻게 뭐 전달을 어떻게 어디 다운받으시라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음. 일단 네가좀 힘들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면 내가 이메일로 보내드릴 거야 업자분들이든 아니면 인테리어 디자이너 분들이든 아니면 이제 곧 인테리어 하실 분들이든 아니면 음. 인테리어를 나중에 준비하실 분들이든 음. 다 보내드릴 거야 그냥 아 그러니까 응. 형이 그거를 직접 이제 보내준다고? 아니 네가 이메일로 보낸다고 고생스럽더라도 그거를 좀 보내줘 아, 노동부에 신부여야겠다 <laughs> <laughs> 그리고 근데 이제 댓글에 우리가 음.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알수 있어 몰라 아다 뜨지. 다 어, 뜨지, 구독자 표시 그치. 나오지. 어, 구독자 표시 나오지. 그러니까 구독 꼭 하시고, 그다음 에 댓글 달아주시면서 이메일 주시면은 15년 넘게 제가 인테리어 했었던 노하우들이 녹아있는 체크리스트를 어, 전송해드리겠습니다. 그 그거 보시면서 수학의 정석 책처럼 가이드를 다 해드릴 거예요. 이게 음. 어떻게 돼 있냐면은 공통 분모가 있고, 그다음에 구역별로 나눠져 있어요. 현관, 거실, 주방. 방, 음. 베란다, 음. 뭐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 있거든. 음. 그래서 공통 분모는 공통 분모대로 문이나 몰딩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고, 음. 이제 부위별로는 주방에 대한 이야기들만 또 나와 있는 거죠. 어, 그런 형식으로 이제 보기 때문에, 어 아마 소비자분들이 보기가 더 쉬울 수도 있어. 음. 어 왜냐하면 공간별로 체크를 할 수가 있거든. 그 공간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생각하면서 자기가 체크하면 되거든. 이야 어. 진짜 편하겠다. 그렇지. 나는 이거 가지고서는 상담할 때 거의 활용을 해. 내가 까먹는 것도 있잖아. 난 인간이니까. 어. 아 형이 실제로 어. 그러면 이제 그 일을 할때 쓰는 거를 다 공개를 한다고? 그렇지. 어. <laughs> 아니 근데 형 그래도 돼? 근데 형이 가다 어차피, 노하우가 다... 어차피 아, 내가 아니잖아. 아 음, 음, 나는 나만의 어떤 아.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어, 유튜브를 하면서 내가 그나마 다른 사람들한테 효과적으로 음. 이바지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체크리스트가 있다면 음. 결론적으로 이걸로 거의 다 되거든. 소비자분들은 이걸 가지고서는 만약 이제 상대방이 몰라, 그럼 이걸로 체크하면서 그 업체의 실력을 확인할 수도 있겠지. 음, 형, 어. 이제 저번에 말한 그 준비평에서처럼. 그렇지. 그래서 이 체크리스트를 어느 정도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고, 업체가 이걸 아는지, 모른지도 얘기할 수가 있어. 음. 이거에서 알고 계시나요? 음. 어, 우리 집 실측했는데 이거 다 아시나요? 이거 반영해서 견적이 들어간 건가요? 이런 거를 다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음. 이 입체 업장에서는 되게 힘들겠지. 그래서 입체 업장에서 어때? 이체 업장에서도 이걸 확보해야 되겠지. <laughs> 아, <아유. 웃음> 어, 그래, 근데 음. 갑자기 궁금한 게이 음. 체크리스트가 100가지나 되면 거의 음. 어려운 내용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내가 오늘 이제 주방편 하나는 설명을 해주면서 음. 다음에는 거실편, 현관편, 뭐 이런 것들 이제 다 알려드리려고. 어, 음... 자세하게. 어, 그래서 어려운 부분들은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어. 음... 그러면서 이제 좀 에피소드나 이제 괜찮은 내용들이 있으면 은 말씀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음, 오케이. 그럼 오늘은 부엌 편에서 형 뭐가 좀 어렵지? 부엌 편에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가구가 배치되기도 하지만 이용하는 것들이 가전이란 말이야. 냉장고도 있고, 식기 세척기도 있고, 이제 인덕션도 있고, 전기 오븐도 있고, 그리고 이제 후드도 있지. 근데 이제 주상복합이랑 일반 주택이랑도 좀 달라. 어떻게 보면 아파트랑도, 구축 아파트랑도. 왜냐면 전기나 이런 것들이 설비가 이제 연동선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도 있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제 크게 열 가지를 한번 얘기를 오늘 해볼게. 주방 관련해가지고는. 주방에서 꼭 알아야 할 체크리스트 열 가지. 음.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전기 단독선에 대한 이야기야. 그게 뭐냐 면은 인덕션이나 전기오븐 같은 경우에는 전력소모가 어떨까? 우리가 이제 뭐 인덕션 편이나 아니면 오븐 편이나 유튜브 영상 찍었었지. 음. 어, 걔네들 다 전기가 열 에너지로 바뀌는 그런 기기들이란 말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전기를 진짜 많이 먹어. 그러면 어, 어떻게 되겠어? 전기를 너무 많이 쓰면 그 두꺼비 내려가나? 그렇지. 차단기가 내려갈 수 있어. 음. 그래서 같이 한꺼번에 물려 있으면은. 전기가 차단기 하나로 가기 때문에 뭐 암페어를 늘려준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단독으로 따로따로 만들어준다거나 그런 작업들이 필요하겠지 예전에 인덕션을 무조건 필수로 했거든 요즘엔 전기오븐도 해줘야 돼 사실 왜냐면 전기오븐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는 광파오븐 말고 전기오븐 같은 경우는 많이 전기를 먹어 그래서 그런 것들도 생각해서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식기세척기야 식기세척기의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 배수구랑 걸리는 경우가 있어 기기 자체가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음. 거기 밑에 배수구가 있으면 호수가 들어가 안 들어가 어, 안 들어가겠네 그렇지 어, 그러니까 어, 입수랑 온수온배기온수온배기 온수 뭔지 알아? 부엌 아래에 있는 게, 그 그렇지. 그 방마다 난방온수가 들어가는 거를 제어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음. 그래서 거기 부분을 옮기기도 하거든. 왜냐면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안 되거나 위치가 안 나올 때는 그런 경우도 있어. 음. 그래서 체크를 해서 어, 식기세척기가 적당한 자리에 들어가는지를 확인해줘야 되겠지. 음... 어, 그래서 그렇군요. 보통 싱크골 주변에 있어야 돼. 왜 그런지 알아? 물을 쓰니까? 물은 어차피 연결시킬 수 있는데, 멀리서도. 어 글쎄. 어, 그건 뭐냐면은, 보통 식기세척기는 어, 음식을 먹고 나서 그 다음에 건더기를 싱크볼 쪽에다 버린 다음에 아그 다음에 아그 접시를 놓기 때문에 거기서 흐르는 물이나 이런 것들이 막 떨어질 수 있잖아. 아 맞네. 지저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바로 거의 싱크볼의 오른쪽에 있는 게 유리하다는 거지. 오른쪽에 있는 게 가장 유리하고 그 다음에 왼쪽이고 그 다음에 측면 쪽이거든. 근데 측면 쪽은 사실 좀 불편해. 왜냐 얘가 문이 열리면서 내가 물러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식기세척기의 위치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겠지. 아, 세 번째는 후드야. 후드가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구축 아파트가 있고 음. 그리고 주상복합이 있다고 했지. 음. 주상복합은 특이점이 뭐냐면은 보통은 그 구축 아파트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팬이 작동해 한 개거든. 음. 그한 개로 밀어내 가지고 공기를 어떻게 보면 내보내는 거야. 그러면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면 그냥 바깥으로 나가는 거거든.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이 모터의 힘이 굉장히 구축 아파트나 이런데는 강해야 돼. 음. 어 그리고 이제. 그 자바라간이 너무 길면은 이후드가 아무리 싼다 한들 공기가 잘안 나간다 어... 어 그런 문제들이 있어 그러면 주상복합은 뭐가 다른데요? 라고 얘기를 할수 있겠지 음. 그거는 뭐냐면 주상복합은 연동선이 연결돼 있어야 돼 연동선? 어 연동선이 뭐냐면 내가 여기를 켜 음. 그러니까 우리 주상복합은 엄청 큰 빌딩 같은 집이잖아 어떻게 보면은 음, 음. 그 위쪽에 큰 팬이 돌아가 그게 24시간 돌아가 어... 어, 근데 여기에 이제 뭐냐면 세대마다 댐퍼라고 해가지고 닫혀져 있는 게 있어 음. 그리고 여기에 후드를 켜 음. 그러면 후드를 키면 이 댐퍼가 열려서 그 팬이 막 돌아가는 거에서 어떻게 보면 압력이 떨어지면서 이게 공기가 막 나가는 거거든 음. 그러다 보니까 풍압이 어때? 굉장히 좋지 음. 근데 이제 댐퍼랑 이 후드랑 연결을 시켜줘야 돼 음. 근데 연결을 안 시켜주는 집들이 되게 많아 예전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연동선이 뭔지도 모르시거든 그냥 후드 꽂으면 되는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는데 음. 그러면은 여기서만 모터가 돌아가고, 댐퍼는 닫혀있으니까 아무 효과가 없는 거지. 그래서 댐퍼랑 연동선을 연결시켜줘야 돼. 음. 그래서 뭐, 한남동에 뭐힐그 아파트 있잖아. 음. 그런 아파트는 연동선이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고서 연결을 해줘야 된다. 네 번째는 비디오폰이야. 아파트마다 이제 그내려와서 문도 열어주고, 이제 TV도 나오고, 라디오도 나오는 상고장 밑에 달려있는 그거 뭔지 알지? 비디오폰. 어, 인터폰 역할도 하는 거거든. 그거를 철거를 한다고 해서 그걸 없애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 아 어, 그거를 살려야 되는데, 그거를 선택을 해야지. 디자인 때문에 그걸 없애는 게 좋은지, 아니면 음. 새 걸로 교체하는 게 좋은지. 음. 그러면 이제 선도 다시 다 빼놔야 되니까, 음. 그대로 놔둬 살려놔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작업들에 대한 체크리스트가 필요한 음. 얘기지 음. 다섯 번째는 뭐냐면, 타일을 철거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야. 뭐냐면, 주방 기존 배역에 타일이 붙어있을 거 아니야. 콘크리트에 붙을 때도 있거든. 근데 음. 그러면 이제 타일만 잘 뜯어내면 돼. 근데 이제 그 타일이 석고면에 붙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음. 그럼 걔를 다 뜯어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음. 석고면이 다 뜯어지는 거지. 아 같이 떨어지져 어, 그럼 석고 마감을 다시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음. 그 부분을 이제 철거를 안 하고 덧방을 할 것인지, 음. 아니면은 그냥 시공할 것인지 음. 이런 체크리스트들이 있겠지. 어, 음. 그거에 따라서 이 비용이 달라지니까 음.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여기 체크리스트에 있는 대로 체크를 해서. 아, 가봤더니, 이 정도 부피에서, 어차피 타일 붙이면 1cm거든. 음. 1cm 나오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라고 얘기할 수 있다면은, 그럼 그냥 가는 거지. 음. 안 그러면 철거를 하고 또 석고를 쳐야 되니까, 음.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지. 음. 음. 형, 근데 여섯 번째로 내가 궁금한 거 하나 물어봐도 돼? 어, 물어봐봐. 내가 이제 영상 같은 걸 보니까, 어. 이 부엌에서 음. 그 싱크대를 장소 변경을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근데 이제 그렇죠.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그거를 원하시는데, 음. 그거를 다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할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야? 일단은, 슬러지나 이런 것들이 낄 수가 있어서, 왜냐면은, 이게 입수노과는 상관이 없어. 물이 들어오는 건 어차피 수압으로 들어오고, 되게 얇은 관으로 어차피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음. 그거를 옮기는 건 되게 쉽거든? 음. 근데 배수가 문제야. 음. 배수가 뭐가 문제 있냐면은, 배수가 꺾이거나 아니면 저, 여기가 원배수인데 여기까지 배수구를 가야 돼. 엄청 어. 길어. 막 음. 5m 돼. 예를 들어. 그러면 너무 길기 때문에, 이제 결국엔 물이 흐르려면은 구배를 하는 게 있어야 되잖아. 음. 각도가 있어야지 물이 흘릴 거 아니야. 높은 곳에서 오. 낮은 곳으로 흐르잖아 근데 5mm 정도, 5m 구배를 준다고 해서 물이 흘리질 않아요. 와. 그럼 물이 떨어지면 거기에 물이 이렇게 있으면 침전제가 나가지를 못하는 거지. 아, 그래서 어. 바꾸지 말라고 하는구나. 그렇지. 어, 그래가지고 거기 안에 그 슬러지가 계속 끼면은 음. 그게 악취가 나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배수가 안 돼서 막히는 경우도 생기는 거지. 아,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앵간하면 음. 안 바꾸시는 게 좋긴 하겠네. 일단은, 각도를 줄수 있는 부분이나, 아니면 배수가 다른 데서 또 신설해서 음. 그쪽으로 낄수 있다라고 하면 가능하다는 얘기야. 음. 꼭안 된다라는 건 아니야. 어, 음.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서는 설치를 하는데 문제가 없게 설계가 돼야 된다는 거야 아, 아. 오케이. 그러면 형, 음. 일곱 번째는? 일곱 번째는 뭐냐면은, 전기 위치야. 생각보다 이게 엄청 중요하거든. 콘센트 음. 위치인데, 보통 이제 주방에서 내가 콘센트 위치를 설정을 하잖아. 저쪽에 있는 커피머신 같은 경우에도 음. 커피머신 위치가 정해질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밥솥장 넣는 음. 위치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음. 위치가 있을 텐데, 소형 기기를 쓰는 콘센트 구멍의 위치가 어느 부분에 적당하게 있어야 되잖아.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위치를 정확히 정해줘야 되는 거지. 아, 소비자분들이. 어, 그럼 어떻게 좀 위치를 옮기든, 아니면 여기서... 뭐, 10cm 밖에 안 되니까 그냥 씁시다. 왜냐면 하그 음. 비용이 들어가니까. 음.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논의할 수 있는 거지. 음. 근데 그 어. 그게 이제 원하는 위치에 마음대로 구멍을 뚫을 수 있는 거야? 공사가 시작하기 전이라면 거의 다 가능하다고 볼수 아, 있지. 아, 거의 다 어. 가능하다. 어. 음. 그래서 그 위치에다 콘센트를 만들어 드리는 거지, 얘기하자면. 음. 어, 그런 부분들이라고 보면 될것 같아. 요 여덟 번째는 뭐냐면은 보통 우리 주방에는 세탁실이 가까이에 있지. 음. 보통 이제 구축 아파트는 그럴 거야. 그러면은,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보조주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가전을 놓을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 부분이 단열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알아야 돼. 음... 어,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그모에 대한 부분을 뭐 터닝도어를 할 것인지, 아니면 그 안에를 다 단열을 제대로 해가지고, 이제 음... 내부처럼 사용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겠지. 그래서 세탁실에 대한 부분과 보조주방의 사용 유무에 대한 것들을 좀 체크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근데요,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음... 세탁실에 곰팡이가 잘 끼잖아. 음... 근데 단열이랑 곰팡이랑도 상관이 있나? 엄청 상관이 있지 왜 세탁실에 곰팡이가 많이 낄까? 습해서 세탁기가 있으니까 습한 거야 음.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음. 어, 왜냐면은 이제 아무리 배수구로 내려간다 한들 거기서 뜨거운 습도 있는 것들이 배수구로 나가기 때문에 배수조에서 음. 뜨거운 수분이 올라오거든 음. 그럼 따뜻한 수분이 어떻게 돼? 특히 건조기가 있으면 그렇게 되거든? 음. 그럼 어떻게 돼? 그럼 이제 그게 곰팡이가 되나? 아니지. 그게 바로 벽에 달라붙는 거야. 음. 우리가 콜라잔에 보면은 결로현상이라고 있잖아. 물방울이 음, 맺히는 것처럼. 음. 그 벽이 겨울철에는 단열을 제대로 안 해놓으면은 음. 거기 부분이 차가우니까 뜨거운 공기, 내부 공기가 있다고 하면은 그 거기에 물방울처럼 달라붙겠지 음. 그게 나중에는 시간이 지나면 곰팡이가 되는 거지 어. 음 그러니까 단열을 잘하면 곰팡이도 안 생긴다? 덜 생긴다고 얘기할 수 있고 아, 그리고 이제 생긴다. 거기에다 특수한 페인트나 이런 것들을 음. 보조제로 사용하면 도움이 조금은 될수 있다는 얘기지 결국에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샤시 설치를 잘하고 단열을 잘해주는 거라고 보면 될것 같아 요즘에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샤시가 되게 좋아졌어 음. 그러면 은 샤시가 좋아진 만큼 단열을 해줘야 되는데 음. 그 샤시만 생각하고서는 샤시 좋은 거 꼈으니까 단열은 적당히 해도 된다 음. 이런 생각을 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 샷시는 따뜻해 벽은 차가워 그럼 음. 벽에 자꾸 달라붙는 거야 일폐가 오히려... 너무 잘 되니까 참 기운이 거의 안 들어오니까 벽에 자꾸 달라붙으니까 곰팡이가 더 많이 생기는 거야 음. 오히려 샷시를 좋은 거 끼면 항상 내가 얘기하지만은 단열을 잘 해야 돼요 그럼, 그럼 아홉 번째는 아홉 번째는 생각지 못한 것들이 뭐냐면은. 운수 분배기에 이제 구동기야. 구동기? 어, 운수 분배기 우리 내가 아까 전 방금 얘기했었지. 음. 싱크볼 보통 밑에 많이 있고 아니면 음. 안방 쪽에 큰 평수는 안방 쪽에 많이 있는 그 분배기 있잖아. 음. 그 분배기가 그 앞에 보면은 기계 같은 플라스틱 장치가 달려 있어. 음. 뭐한 개만 달려 있는 분들도 있고 아예 다안 달려 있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 이제 엄청 구축 아파트지. 음. 근데 이제 한 개라도 달려 있는 아파트는 그나마 이제 조절기가 외부에 나와 있는 곳이거든. 어떻게 보면 음. 그리고 이제. 각 방마다 기계가 달려 있으면 은 방마다 조절기가 아마 있을 거야 온도 조절기가 난방 조절기가 그래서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 부분에 기계적으로 이상이 없는지를 꼭 확인해야 돼 이게 뭐냐면 처음에 공사를 할때 사진을 거기로 꼭 찍어놔야 돼요 안 찍어놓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원래 그랬어요 인테리어 업체에서 또 얘기할 수 있고 인텔 업체도 꼭 찍어놔야 돼 원래는 안 그랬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 서로 아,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제 싸울 수 있으니까 음. 공사를 하기 전에 같이 상태를 확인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모든 물건들 다 똑같아 음. 뭐 문제가 있으면 은 예를 들어 현관문 같은 경우에도 내가 전편에 설명을 했지만 은 문이 열리면 은그 밑에 힌지들이 음. 다 갈려 가지고 문이 이제 이렇게 내려앉는 경우 되게 많아서 문이 잘안 닫히거나 소리 난다고 얘기했잖아 음. 그런 것들 같이 얘기해 가지고 고쳐야 될거 아니야 음. 근데 그걸 고치지 않고서는 힌지 부분이나 이런 거 교체를 안 해, 음. 그면 나중에 서로 이제 이상한 얘기가 되는 거지. 음. 왜 이걸 안 해? 나는 당연히 되는 거라고 생각했다. 어, 그럼 음. 이제 인테리어 업체 입장에서 당연한 건 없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잖아. 아 이게 돈이 인풋이 있어야 아웃풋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면 서로 그때부터 이제 감정 소모가 되는 거지. 음. 그리고 이제 비용적으로도 사람을 또 불러야 된다거나 이런 현상이 생기니까 내가 뭐라고 얘기했어? 체크리스트를 잘 받아가지고 활용하자. 어 그게 음, 그럼 네, 어. 마지막 열 번째는 마지막 열 번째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실 자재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모양이나 이런 거는 각자 취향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근데 이제 조명에 대한 콘센트 분배가 사실은 생각보다 많이 생각 안 하는 경우가 많아. 처음에 그래가지고 실측할 때 음. 어떤 걸 눌렀을 때 뭐가 켜지는지 알아야 돼. 주방 부분이랑 주방 간접이랑 그리고 테이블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세 개에서 네개 정도로 나누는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감안해가지고 이제 설계를 해야 되겠지. 음. 그래서 전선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같이 한번 보고서 음. 의논하는 게 체크리스트에 껴 넣는 게 되게 중요하다. 아, 알겠어. 그러면 형 음. 이제 그거를 중점적으로 음. 형이 말한 그 체크리스트들을 다 이제 체크를 해보면 음. 된다. 그렇지. 그래서 이제 기초적인 내용들도 있고 내가 지금 얘기했듯이 조금 어렵지만 내가 설명해주는 내용들도 있거든. 그래서 음. 어, 내가 오늘 주방편을 설명을 했지만은 다음에는 거실이랑 현관 뭐 이런 것들 얘기하면 될것 같아요. 아, 어, 알겠어. 어, 응. 다음에도요. 그럼 좋은 정보 또 어, 잠깐. 내가 뭐라고 했지? 이 체크리스트를 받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일단 구독 표시가 확인이 되어야 된다. 어, 그, 어. 아니, 댓글로 남겨 주셔야 이거 보내 드릴 수 있다. 구독은 어, 네. 어. 기본적으로 하셨겠지. 나는 이제 구독자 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 일만 음. 몇천 명? 뭐이 정도이긴 한데 사실 이제 뭐 댓글에서도 이제 너무 내용이 좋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감사하지. 어. 음. 음. 아 그러면 우리가 진짜 좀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렇지? 음. 아, 너, 나는 나는 열심히 <laughs> 하고 있어. 이걸 <이별로 웃음> 공개를 하는데. 어? <laughs> 아, 그러면 음. 그 시청자분들이 좀더 힘을 내주셔야겠다. 많이 공유도 좀 해주시고. 그렇지요. 어, 공유도 어. 많이 해주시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많이 보셔가지고. 음. 그러니까 모두 다 여튼간에 이제 행복할. 할수 있고 나도 어떻게 보면 이제 이번 기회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나의 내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들도 가지는 거지 응. 음, 알겠어요 오늘도 응. 좋은 정보 고마워 땡큐 응. 안녕.